안녕하세요. 미추홀모터스 대표 장일권입니다. 차량 설명을 하기 전에 저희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면, 어, 저희 미추홀모터스는 제가 직접 매입을 하고 직접 제가 유튜브를 찍어서 영상을 쳐서 판매를 하고, 저가 아니면 김 이사님이 영상을 찍어서 판매를 하고, 중간 딜러 마진이 없습니다. 알선 수수료 같은 것도 없고, 그러니까 저희는 직접 직거래 방식이죠. 미추홀모터스가 좋은 점이 예약금만 한 삼십만 원 넣어주시면 탁송까지 댁에 계신 대로 보내드려요. 탁송비는 고객님 탁송비와 주유비는 이제 고객님이 부담하시고, 삼 일 운행해 보시고 가까운 뭐 공업사나 아시는 뭐 카센터 가셔갖고 차량 점검을 받아보시고, 그리고 삼 일 후에 제가 또 전화를 드립니다. 차량이 마음에 드시냐고. 그때 결정을 내시, 결정을 내시니까 그 삼 일간의 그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차량, 차량에 대해서 검수도 해보고 그런 좋은 서비스가 있으니까 저희 미추홀모터스에 대해서 언제든지 관심 있으신 분은 일팔삼삼 육사칠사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오늘 갖고 온 차는 올 뉴 K7 엘피아이입니다. 삼 점 영 럭셔리하고, 그리고 더 뉴 그랜저 아이 이 점 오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아, 일단은 먼저 K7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 저희가 첫, 전에 한번 영상을 찍어갖고 올린 적이 있을 거예요. 그, 그 당시에 이천사십만 원에 판매를 했었는데 지금 백만 원 내린 천구백사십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합니다. 올 뉴 K7 삼 점 영 럭셔리 등급이고요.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키로수가 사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실키로수가, 실키로수가 사만 육천 킬로미터고, 요거 제가 롯데에서 경매, 어, 경매장에서 이제 낙찰 받은 차입니다. 그러니까 용도력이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아직 엔진이랑 미션에 대한 에이에스 기-, 어, 기간이 남아있는 차입니다. 실키로수가 사만 킬로, 사만 육천 킬로미터다 보니까 거의 뭐 타지 않으신 거죠. 오 년 동안 사만이면 일 년에 보통 한 팔천 킬로미터, 팔, 구천 킬로미터 타신 거니까, 어, 차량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요거 저희가 백만 원 디씨한 천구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 어, 요거 차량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앞에 전면 보시면은 앞 유리 상태나 컨디션 괜찮습니다. 앞에 썬팅 되어 있고 블랙박스 투철 보이시죠? 어, 돌팀 여기 한 군데 여기 자그마한 거 하나 보이시고 상태 괜찮습니다. 전면 라이트 부분도 크롬 부분도 어떻게 기스 없이 깔끔하고, 그러면 휀다하고 범퍼 단차도, 범퍼도 단차 없이 깔끔합니다. 그 라지에타 그릴도 뭐 물때 없이 아주 깔끔하죠. 이게 상어 모양 같아요. 앞이 그릴, 라지에타 그릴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범퍼에도 상단 하단에 크롬 부분에도 어떤 데미지 없이 깔끔합니다. 보조석 쪽도 마찬가지로 라이트도 깔끔하고 안개등 부분도 깔끔합니다. 이쪽에도 전방 센서 하나, 세, 네 개 있구나. 하나, 둘, 셋, 네 개 있습니다. 있고 안개등도 깔끔하고 하단도 돌튀임 없이 깔끔합니다. 뭐 사만 육천 킬로미터다 보니까 거의 뭐 신차 수준입니다. 자, 운전석 쪽 휀다 한번 보겠습니다. 범퍼하고 휀다와 문쪽에 단차 없이 깔끔합니다. 데미지도 없이 깔끔하고요. 타이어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앞 타이어 사십 퍼센트, 삼, 사십 퍼센트. 좀 타시다가 교환하시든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운전석 쪽 문 상단, 하단에도 스탬프에도 데미지 없이 깔끔하고 여기 살짝 문콕 있습니다. 칠한 거, 칠한 거 보이고, 자, 스마트 키 버튼 보입니다. 음, 안쪽을 보시면, 자, 가죽 상태, 운전석 시트 상태 상당히 양호합니다. 뭐 사용감이 거의 없죠. 전동 시트 잘 됩니다. 어, 문대도 마찬가지고 우드 그레이로 싹 다 돼 있다 보니까 약간 고급스러운 감이 느껴지죠. 뭐 키로수가 원체 작다 보니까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운전석 뒷문도 상단, 하단, 스탬프 쪽도 깔끔합니다. 운전석 쪽 뒷문. 자, 뒷좌석 한번 보겠습니다. 뒷좌석 공간 상당히 넓습니다. 자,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보시면 공간이 상당히 넓고 컵홀더도 상당히 상태 괜찮습니다. 그랜저급이다 보니까 뒷 공간이, 공간이 상, 상, 상당히 넓습니다. 시트 사용감은 거의 없습니다. 아예 없습니다. 시트 사용감이. 운전석 쪽 주유구도 깔끔하고 뒤 휀다, 트렁크, 범퍼 단자, 단차 없이 깔끔합니다. 어, 운전석 쪽 뒤, 운전석 쪽 뒷바, 뒤 휠도 어떤 스크래치, 깔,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고 타이어는 한 팔, 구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뒷유리 썬팅도 깔끔하게 뜬 거 없이 깔끔하고 트렁크 부분도 어떤 기스 없이 깔끔합니다. 뒷 대롱, 뒷 대로등도 기스 없이 깔끔합니다. 자, 범퍼 보시면 후방 센서 하나, 둘, 셋, 네 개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보이시죠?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이게 엘피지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좀 좁아요. 엘피지 통이 들여다 보니까 엘피지 또 트렁크 공간이 작습니다. 타이어 밟는 거 보충하는 거 있고 공간 깔끔하고요. 뒷 범퍼하고 뒤 휀다하고 단차 없이 깔끔하고 어떠한 스크래치 없습니다. 그 보조석 쪽 뒤 타이어도 어, 휠도 사용 스크래치 없이 깔끔합니다. 뒤 타이어는 팔, 운전석 쪽과 마찬가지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어, 보조석 쪽이나 보조석 쪽 뒷문이나 앞문이나 뭐 사이드 미러도 어떤 단차 없이 스크래치 없이 깔끔해요. 스탬프 쪽도 마찬가지고 보면 뒷좌석 열선 시트 보이시죠? 뒷좌석에 열선 시트 버튼 보이시고 설명했던데 사용감이 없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보조석, 보조석도 시트 사용감 없이 깔끔하고 전동 시트 잘 움직입니다. 자, 운전석 안쪽도 어떤 스크래치 없이 사용감 없이 깔끔합니다. 앞쪽 휀다도 앞 휀다나 앞 휀다도 라이트하고 범퍼하고 어, 본넷 단차 없이 깔끔하고, 앞에 보조석 앞 타이어 휠이 약간 요만큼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이쪽도 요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앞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운전석 쪽과 마찬가지로 좀 운행하시다가 교환해서 타시는 게 맞습니다. 어, 요거 저 전반적으로 상태가 보-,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저희가 요거를 얼마 전에 이천사십만 원 영상을 찍었는데 오늘 천만 원, 아니, 백만 원 디씨에서 천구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마 요 연식 요 키로수에서 아마 전국 최저가가 아닌가 싶어요. 자, 외관 설명 마치고 이제 실내 설명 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추홀모터스 대표 장일권이었습니다. 어, 내부 설명 설명해드리면은 대시보드 어떤 사용 없이 기스 없이 깔끔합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투 채널 있고요. 기본적인 내비게이션, 그리고 우드, 우드 그레이라고 해서 우드 그레이 싹 다 씌워서 약간은 이제 중화음이 보이죠? 시계도 보이고, 이게 좀 럭시 고급스러워 보이죠? 마하바도 요거 시계 있죠? 마하바에 이 시계 어디 게 있더라? 그 시계만 몇 천만 원 한다고 했나? 천 얼마 한다고 했나? 요 시계가 참 이게 좀 고급스러워 보여. 옛날에 에쿠스에는 네모난 시계가 있었죠? 여기 한층 고급스러움을, 고급스러움을 뭐 업그레이드 시킵니다. 핸들도 거의 사용감이 없이 깔끔하고요. 음, 버튼도 기스 없이 깔끔합니다. 핸즈프리 있고 뭐 방식. 그리고 센터 fascia 싹 내려오시면은, 어, 핸들 열선 있고 저 센스 버튼 있고, 운전석은 통풍 시트 됩니다. 운전석이랑 보조석 열선 시트 됩니다. 오토 홀드 기능 있고 드라이브 모드 있죠? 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키로수 사만 육천구백팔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어, 순정 내 정품 내비 있고, 주소 검, 통합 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버튼이 잘 되는지. 오토 드라이브 버튼이 목적지 설정 탐색. 누차 말씀드리지만 정품 내비는 다 터치를 해봐야 됩니다. 위에 상단, 중간, 하단을. 그래야지 이게 확인을 다 해야 됩니다. 이게 원체 비싸다 보니까 네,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셋, 공조기 부분도 그렇고 센터 fascia 부분도 그렇고 어떤 버튼의 해짐이나 지난 거 없이 사용감 없이 깔끔합니다. 어, 키로수가 원체 작다 보니까 어떤 사용감이 없어요. 거의 신차급입니다. 뭐 시트도 마찬가지고, 네, 어떤 뭐 사용 설명서 있고 깔끔합니다. 자, 이제는 후방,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보-, 보여주죠. 중립, 드라이브. 자, 어떤 미션의 튐이 없이 잘 됩니다. 상당히 신차급입니다. 어, 요거 저희가 백만 디씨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는 언제든지 관심 있으신 분은 일팔삼삼 육사칠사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실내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All New K seven 삼 점 영 럭셔리 등 사만 킬로미터다 보니까 엔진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완전히 보시면은 벨트도 다 살아있죠, 그대로. 벨트뿐만 아니라 다 살아있고 어떤 누유되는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이게 렌트카라기, 렌트카라고 거부감 갖기보다는 그래도 관리가 잘 된 차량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잘 생각하셔서 봐주셨으면 감사합니다. 냉각수는, 아, 냉각수는 조금 부족합니다. 상태 냉각수 색깔은 생각이 좋고요. 저희가 요거 보충해서 출고를 하겠습니다. 자, 쭉 오셔서 배터리도 상태가 예, 괜찮고요. 브레이크 오일도 색깔이 좋고요. 자, 보시면 색깔 투명 다 비치시죠? 색깔이 좋습니다. 이것도 브레이크 오일도 보충해서 출고를 하겠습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출고를 할 때 엔진을 교환하면서 브레이크 오일이나 냉각수, 파워오일 점검해갖고 다 출고하니까는, 어, 한 육 개월 정도는 그냥 운행하셔도 됩니다. 길게는 뭐 이렇게 일 년 운행하셔도 되니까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엔진룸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추홀모터스 대표 장일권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최초 등록된 All New K seven LPI 삼 점 영 럭셔리 등급입니다. 키로수가 사만 킬로미터밖에, 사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되다 보니까, 어, 하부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 보시면 듀얼 머플러 있고요. 자, 보시면 머플러도 어떤 부식 없이 깔끔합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뒤 타이어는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스프링코킹도 이상 없고, 자, 어떤 쇼바에도 누유 없이 깔끔합니다. 키로수가 어찌 작다 보니까 거의 뭐 사용감이 없어요. 거의 사만 육천 킬로미터다 보니까 연식 대비 더 정말 키로수가 작죠. 운전석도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신품 나왔을 때 바코드가 그대로 보입니다. 운전석 쪽도 마찬가지로 쇼바에도 누유 없이 뭐 깔끔합니다. 쭉 오시다 보면 뭐 기본적으로 다 커버가 쌓여 있습니다. 언더 커버가 다 씌워져 있고, 엔진룸에도 마찬가지로 하부에도 씌워져 있죠. 음, 누유된 부분이 없이 깔끔합니다. 미션도 엔진 커버 쪽도 요, 여기 보시면, 이, 이걸 보시면 여기, 예, 요 틈새로 보이시죠? 보이면 커버가 실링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어떤 뭐 얼룩이나 누유 흔적 보이지 않고 깔끔합니다. 결국 기본적으로 다 커버가 씌워 있어서 이제 우리나라 차도 중형차 이상급들은, 어, 기본적으로 다 커버가 씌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려면 다 열어야 되는 저 일부러 이렇게 다 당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쪽도 보시면은 뭐 조인트 부분도 주름이 터진 거 없이 깔끔합니다. 쇼바에도 누유 없이 깔끔하고 활대 링크도 이렇게 보시면 터짐이 없죠. 깔끔합니다. 조수석 쪽도 마찬가지로 활대 링크도 깔끔하고 조인트 부분도 이쪽에도, 어, 터진 거 없이 깔끔합니다. 어, 이천십사 년, 아, 십칠 년 십이월 등록된 겁니다. 어, 상당히 컨디션이 괜찮은 차량입니다. 키로수도 워낙 작고, 어, 렌트 영, 저희가 경매장에서 받은 용도력이 있다 해도 기존의 관리, 차, 차주분이 관리를 잘 해주셨고 차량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하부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등록된 차량이죠. 올 뉴 K7 LPI 럭셔리 등급입니다. 삼 점 영이고요. 키로수가 사만 육천 킬로미터다 보니까 상당히 키로수가 적죠. 자, 전방 센서 보이시죠? 삐삐 되는 거. 전방 센서가 잘 작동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요즘에 기름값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엘피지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어, 경매장에서도 엘피지 차량을 낙찰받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기름값이 올라갈 때는 급속하게 큰 금액들이 올라가다가 떨어질 때는 참 천천히 오래 걸려요, 그 기간이. 자, 오늘도 변함없이 아주 날씨가 꿀입니다. 그 옛날에는 그 옛날 어르신들이 한번 어르신들이 이렇게 저희 이제 저희가 실시간도 찍고 뭐 정우모터스 같이 실시간도 콜라보로 찍고 개인 채널도 찍다 보니까 이게 나 이렇게 나이시 연세 이렇게 지긋하신 분들이 전화 오셔서 어, 엘피지 겨울에 시동 걸기 힘들고 힘 딸리지 않냐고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여쭤보시죠. 그러면 어 근데 그 아버님 시대 때는 뭐 가스가 뭐 실내로 들어오기도 하고 겨울에는 얼어갖고 시동도 잘 안 걸려갖고 한참 있다 시동 걸어야 되고 그러는데 요즘엔 절대 그런 게 없죠. 우리나라 기술력이 뭐 그렇죠. 뭐 세계 뭐 다섯 손가락 앞에 꼽히는 정도로 기술적으로도 많이 늘었고 상당히 좋아요. 굳이 뭐 수입차를 타셔야 되나라는 생각을 해요. 저는 차를 타게 된 동기가 안 팔려고 타고 다닌 거거든요. 굳이 뭐 수입차보다는 우리나라 국산차도 일단 뭐 가성비가 좋잖아요. 부속값도 싸고 장거장도 없고, 그 실내가 상당히 우리나라 잘 돼 있어요. 승차감도 그렇고. 승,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 차 승차감들이 웬만한 외국차 승차감도 훨씬 낫습니다. 내구성도 좋고 장고장도 없고. 전에 그랜저 에이치지하고 케이 세븐이랑 같이 이제 운전을 해봤는데 성향마다 다 틀리겠지만 K, 그랜저에 지금 차가 좀 날린다고 하죠. 근데 케이 세븐, 케이 세븐은 좀 이렇게 묵직하면서 쑥 이렇게 가라앉는 감이 좋아요. 어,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뭐 연세 드신 그 사십 대 이상 분들이 케이 세븐을 많이 선호하시는 이유가 그런 건 것 같아요. 약간 중후한 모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부에서도 어떤 요철음도 안 들리고 내비도 잘 되고 있고. 뭐 에어컨 한번 틀어볼까요? 다시 또 잠깐. 잘 나옵니다. 바람을. 일단은 이 잡소리가 안 나서 좋아요. 엘피지는 휘발유보다 좀 조용하죠. 가-, 키로수가 늘면 늘, 많이 타면 많이 탈수록 훨씬 느껴지죠. 자, 브레이크도 잘 밟히고 밟히고 잘 가고 잘 섭니다. 뭐 어떤 하부에서도 잡소리 안 나고 조용하고.
차량 상태가 좋습니다. 이제 단지 도로주행을 끝냈고 단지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실주행이 사만 육천구백팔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어, 요즘에 고유가 시대를 맞이해서 경기도 안 좋고 해서 백만 원 디씨된 가격 천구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 연식에 요 키로수에 어, 천구백사십만 원을 사시려면 아마 힘드실 겁니다. 제가 자부하고인데 전국 최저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일팔삼삼에 육사칠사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미추홀모터스 대표 장일권이었습니다. 올 뉴 K7 삼 점 영 LPI 럭셔리하고요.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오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이것이 판매가액이 천구백사십만 원, 그쵸? 백만 원 디씨한 천구백사십만 원이고, 어, 그랜저는, 아, 그랜저는 삼천백육십만 원입니다. 제가 이렇게 같이 보여드린 건 이 동급 차량입니다. 동급 차량이지만은 아무래도 뭐 천만 원 이상 더 비싸지만은 신형에 가까운 차량이고, 이것은 신형에 가까운 차량이지만은 어, 연식에 비해 키로수도 짧고 가격도 디씨에 주고 디씨에서 음, 비교하라고 이제 제가 다 갖고 나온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일팔삼삼에 육사칠사로 전화 주시면, 어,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미추홀모터스 대표 장일권이었습니다.